안녕하세요, 메가리조사입니다. 오늘은 청사포에 나왔습니다. 청사포. 청사포에 조황이 어떻는지 한번 나와봤는데 낚시하시는 분이 아무도 안 계시네요. 그 전에 여기 방파제가 태풍 때문에 부서졌거든요. 여기 앞쪽에 여기에서 부서져 가지고 지금 공사가 다 끝났습니다. 저까지 저까지 다 끝나 가지고 어허, 낚시하시는 분이 아무도 안 계시네. 낮금인가? 볼락 포인트로는 저쪽으로 저쪽으로 걸어 내려가셔갖고 끝집 있죠? 저기서 내려가셔가지고 이렇게 가셔가지고 이쪽에서 이쪽에서 많이 하셨거든요. 이렇게 도보권으로 해가지고 많이 하셨는데 저녁에 안 이래 놓으니까 모르겠네요. 청사포항 일원 테트라포트 낚시 통제구역 지정입니다. 위반 시 과태료 삼백만 원. 그리고 아, 저쪽에 저쪽 방파제 석축에서 내항 쪽으로 이렇게 낚시를 좀 하셨는데 오늘은 하시는 분이 아무도 안 계시네요. 물은 맑고 고기가 보이지는 않네요. 아무도 안 계시네. 원래 여기에서 이쪽에서 여름 되면은 뱅에돔 포인트를 해가지고 뱅에돔을 엄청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뭐 사이즈가 좋은 건 아니고 거의 이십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이즈 그런 애들 많이 낚이고 이랬는데 지금은 아무도 안 계시네요. 원래 입구 저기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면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차를 여기에 댈 수 있거든요. 차를 여기다 댈 수 있고 이렇게 걸어 오시면은 여기 안쪽, 여기가 원래 방파제 끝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낚시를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오랜만에 이쪽에 오는데 아마 공사 끝나고 처음인 것 같아요. 석축이 석축이 아래로 많이 펼쳐져 있네요. 석축이 지금 물이 너무 깨끗해 놓으니까 저까지 저까지 석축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 있네요. 따뜻하게 혼자 이렇게 딱 있네. 여기가 낮금인지 아닌지를 모르겠네요. 아무도 안 계시니까. 작년에 이쪽에 볼락을 한번 하려고 와가지고 로드를 부셔 먹었죠. 자, 어디서 내려오느냐? 여기 보이시죠? 이 앞쪽에 여기 계단에서 이렇게 내려오셔 가지고 걸어 오시면 됩니다. 걸어 오셔 가지고 이쪽으로 여기까지 걸어 오시면은 던질지로 던질지로 낚시를 하시면 되거든요. 이 앞쪽에 저녁 되면은 여기서 불을 밝히는 좋은, 뭐라 해야 될까, 집어등, 커다란 집어등이 있어요. 여기에 불빛이 엄청 강하게 쬐거든요. 그, 그 너머로 너머로 하시면은 볼락이 낚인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수심이 엄청 낮아요. 그러니까 들물 때 좀 들물 그때 오셔가지고 하시는 게 그나마 여기는 좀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이 엄청 이렇게 여가 엄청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걸리거든요. 던질지 하실 때도 조심하셔야 되고, 그전에는 여기 밑에서 이렇게 낚시를 했는데 지금은 아무도 안 계시는 거 보니까 낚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쪽도 어, 내려가지네요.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낚시를 많이 하고 했는데, 이쪽에도 역시나 뱅에돔 포인트, 뱅에돔이 참 많이 올라왔었는데 저녁에는 또 볼락도 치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조황을 물어볼 수가 없네요. 자, 일단 대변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청사포 여기는 조사님이 안 계셔가지고 조황을 모르겠네요. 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이쪽에 보시면은 들어오는 길이 있습니다. 동안마을, 동안마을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현재 여기까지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까지 들어오시면은 주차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난티 단지 이게 산책로 이쪽까지 걸어 가셔가지고 하셔야 된다는 거, 조금 걸으셔야 됩니다. 자, 이까지 안쪽까지 걸어 오시면은 저기 있죠? 저쪽에 저쪽 바위까지 다 갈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걸어가고 계시죠? 이렇게 건너 가지고 이 앞쪽까지, 예, 여기 계시거든요. 이 앞쪽까지 다 넘어갑니다. 예, 포인트가 이 앞쪽에 형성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아난티 앞쪽, 아난티 호텔의 앞쪽에 있는 포인트 소개해 드렸습니다. 유명한 포인트죠. 여기, 여기에 주차하시면 돼요. 주차장이 여기 따로 있거든요. 주차하시고 이렇게 걸어 오시면 젖병등대는 많이 유명하죠. 볼락 포인트로. 요즘은 잘 낚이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걸어 오시면은 젖병등대, 젖병처럼 생겼죠. 젖병처럼 생겼다고 젖병등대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몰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몰이 많으면은 숨어 가지고 산란을 하겠죠. 이쪽에서 저쪽으로, 여기 계단에서 저쪽으로 칩니다. 근데 이 지금 오늘은 맞바람이라서 <laughs> 정말 힘들겠네요, 낚시는. 근데 이런 포인트도 있다는 거 소개시켜 드리고 이동하려고 잠깐 들렀습니다. 이쪽 편으로 몰이 지금 현재 낮에 보면은 몰이 이만큼 펴져 있어요. 수초라든지 이런 게 많이 펴져 있거든요. 그래서 산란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쪽도, 이쪽 편에도 많이 펴 있고, 낮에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디에 수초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어떻게 형성이 여과되어 있는지 이런 것도 보시고 탐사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서 많이들 하십니다. 던질지로 장타를 쳐가지고 천천히 끌어오시면은 그래도 손맛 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여기는 젖병등대 포인트였습니다. 해산물, 해산물 이쪽에서 드시면은 싸게 드실 수 있어요. 저기가 저, 젖병등대, 저기서부터 이렇게 넘어오시면은 이쪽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 주차장 있고 이렇게 다리 건너 가지고 가시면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미역을 많이 따시는, 미역 채취가 기장 미역이 알아주니까 여기서 채취를 많이 하시네요. 오늘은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채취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걸어가셔도 돼요. 저까지 걸어가셔가지고 저기서도 낚시를 하시면은 저기서도 낚시가 잘 되거든요. 근데 물이 빠져야 됩니다. 지금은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도 많이 하시는데 지금은 배가 많이 들어와 있네요. 바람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도 안 계시네. 여기에 딱 자리도 있네요. 자리. 딱 자리, 자리에 여기 앉아 가지고 딱 낚시하면은 참 좋을 것 같네요. 여기서 이렇게 그냥 소소하게 낚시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대변항에 왔습니다. 대변방파제. 오늘은 맞바람이래 가지고 역시나 이쪽 갯바위 포인트는 사람들이 안 계시네요. 아, 한 분 계시네. 이쪽에 한 분 계시는데 이제 이쪽 위로 위로 이렇게 돼가지고 걸어 내려오시면은 도보권으로 이렇게 가실 수 있습니다. 방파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오시면은 여기 방, 방파제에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주차하시고 이쪽으로 걸어 들어가시면 됩니다. 화장실은 저기 끝에 있어요. 여기 화장실. 자, 여기는 테트라포트는 낚시 금지입니다. 역시나 아직까지는 조황들이 안 좋으니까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지를 않네요. 그리고 오늘은 대변 쪽에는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저쪽 안쪽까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상당히 많이 빠졌네요. 밑에 다 보이네. 물이 많이 빠져버렸네. 하시는 분들이 별로 안 계시고 여기 학공치를 하고 계시는데 올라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그전에는 여기 중간쯤에 화장실이, 간이 화장실이 있었는데 화장실이 없어졌네요. 원투하고 계시네. 우와, 학꽁치 크다. 우와, 학꽁치 엄청 크네. 엄, 예, 엄청 크네요. 와, 이건 한 접시 나오겠는데. 많이 낚으십시오. 예. 여름에는 여기서 어르신들이 자리돔도 낚고 이것저것 많이 낚으시던데 오늘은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석축 이쪽으로 이렇게 따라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가시면 저기 낚시하시는 분들 저까지는 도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낱마리씩 오기는 하는데 낱마리가 잡히면은 씨알이 굵고 아직까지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막 조황이 좋은 건 아니네요. 낱마리 조황 진짜 한두 마리 이렇게 잡히기는 하네요. 거의 시즌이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의 조황이에요. 원래는 이렇게 한두 마리가 아니고 많이 잡혀야 되는데 많이 잡히지는 않네요. 자, 오늘은 청사포에서 대변항까지 포인트 이곳저곳 몇 군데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더 좋은 곳들도 많이 있지만 가까우면서 도보권으로 다닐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 몇 군데 소개시켜 드렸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과는 모르겠습니다. 안 좋으니까 조사님들이 안 계시겠죠. 조과가 좋으면은 많이 계셨을 텐데 지금 현재로는 조과가 많이 안 좋다는 거 한 번씩 탐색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낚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낚아야죠. 이번 주 주말부터는 이제 수온이 많이 오를 것 같으니까 기대 한번 해봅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